알리9월세일 미니컴퓨터 추천. 최대 64% 할인. 최신 기술을 초소형 디자인에 담아낸 T10 미니 PC 최대 64% 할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인텔의 최신 알더레이크 N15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으며 16GB 메모리와 512GB 하드드라이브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윈도우 11과 호환되며 선명한 4K 출력과 함께 와이파이 5 및 BT 4.2의 기능도 지원해 다양한 업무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컴팩트한 제품은 상업용으로도 적합하며 사용자분들로부터 빠른 배송 덕분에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 할인가로 제공되오니 놓치지 마시고 최대 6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고성능 PC가 필요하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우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강력한 성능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은 GMKtec 미니 PC 인텔 N100 G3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인텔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높은 성능을 자랑하며 최대 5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1을 지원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하며 듀얼 HDMI 포트를 통해 생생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반응 역시 긍정적입니다. 빠른 배송에 놀랐다는 후기가 많고 VDI 용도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연결이 매끄럽게 작동하여 일상적인 업무나 영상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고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의 조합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바로 젠머신의 Ren4000 미니 PC를 소개합니다. AMD Ryzen7 4700U CPU를 장착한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지금 최대 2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팬 소음이 크지 않고 발열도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게임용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여름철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고성능 미니 PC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